그 말을 참 많이 들었다. 나이가 많다고? 이제 쉰인데? 그래도 굴하지 않고 새로운 직장을 찾기 위해 발품을 팔았다. 그러던 중 집에서 가까운 곳에 구인 광고를 보고 자기소개서와 이력서를 냈다. 일주일 후에 연락이 왔다. 아직 구직 중이면 면접 보러 오시겠어요? 너무 기뻐서 망설임 없이 찾아뵙겠다고 했다. 서툴게 화장을 하고 바쁜 걸음으로 도착한 회사. 심장이 쿵쾅쿵쾅 뛰었다. 차분하게 면접을 본 후 결과를 기다렸다. 연락이 왔다. 정말 많이 들었던 나이가 많으셔서 저희 회사와는 맞지 않을 것 같습니다. 가 아니라 내일부터 출근하세요. 편한 복장으로요. 를 들었을 때 야호! 환성이 절로 나왔다. 남편에게 바로 알렸다. 남편은 더 쉬지 힘들지 않겠어? 했지만 내심 기뻐하는 것 같았고 나 때문에 마음고생하던 언니도 응원을 해줬다. 출근해서 일하는 것도 좋지만 사람들과 얘기하는 것도 좋다. 매일 혼자 먹던 점심을 동료들과 함께 먹으니 꿀맛이고 식사 후 같이 마시는 커피는 그렇게 달달할 수가 없다. 퇴근할 때 동료들과 나누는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 내일 봬요. 그 한마디로 고단함도 사라진다. 하루 종일 손을 써야 하는 일이라 퇴근하고 오면 손이 퉁퉁 부어서 얼음찜질을 하지만 내가 만든 물건이 예쁘게 포장돼 나가는 걸 보면 행복하다. 일하는 즐거움, 사람들과 함께하는 기쁨을 느끼기 위해 나는 오늘도 예쁜 옷을 입고 랄랄라 즐겁게 출근한다.